안녕하세요. 연담 꽃순이입니다. 꽃순이가요, 이번 산행에서는요, 나물로도 먹을 수 있고요, 또 한방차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 장아찌로도 이용할 만한 그런 소재들을 담아서요, 나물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한삼덩굴도요, 요만큼 컸을 때, 요 정도 컸을 때 아주 뜯기 좋죠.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딱 뜯어갖고, 이렇게 뜯어도 돼요. 여기 한삼덩굴만 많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무더기로, 대부분 이것들은 무더기로 나서요. 이렇게 뜯기 좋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뜯어갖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 갖다가요, 이거 나물로 먹기에는 좀 억십니다. 요래도. 요거 갖다가요, 차 끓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거 한삼덩굴요. 요거요. 와, 이거는 산에 좀 깊은 산에 가야지만 거의 대부분 보였거든요. 와, 이런 거 진짜 만나기 힘든데, 지금 보이시는 것은요, 이것도 꽃을 보면 별꽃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개별꽃입니다. 개별꽃이요. 개별꽃. 와, 여러분들 자세히 좀 보세요. 이런 꽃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산에서 개별꽃을 만났습니다. 반갑다. 나에게 보여주어서 너무 고마워. 와, 또 여기, 어우, 둥글레가, 어우, 꽤 큰데요. 둥글레가 이렇게 났을 때 둥글레도 이 잎을요, 나물로 먹습니다. 아, 이렇게 가시 덜 폈을 때요. 이렇게 몽우리처럼 생겼을 때, 아, 제가 좀 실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는 안 뜯을 거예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맛있고 귀한 나물이긴 하지만, 예, 제가 이제 요것을 한번 캐보겠습니다. 둥글레. 와, 둥글레 보세요. 둥글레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납니다. 저희가 이제 마트에 가면 둥글레차, 아우, 구수하고 맛있죠. 뭐 숭늉 저리 가라죠. 예, 이게 고혈압에 아주 특효랍니다. 또 좋대요. 그리고 이거 센 거였을 때는 밥에 넣고 쪄 먹어도요, 아주 좋아요. 맛도 좋고요. 아우, 여기 이렇게 잘랐는데, 아우, 엄청 굵다. 둥글레가. 여기가 돌틈이 있어갖고요. 잘라진 거는 맞아야지. 와, 와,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둥글레요. 이렇게. 와, 진짜. 이거요, 쪄서 먹으면요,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안 되겠다. 저거는, 저기 거는 봐주고, 요거만 실례하겠습니다. 아.
제가 둥글레가 아주 많은 산을 알거든요. 그 산에서 예전에 어, 이건 너무 깊이 묻어서 그냥 놔둬야 되겠다. 네, 여기까지만 둥글레 이렇게 채취하는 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음, 맑은 대쑥, 이것도 나물입니다. 쑥도 쑥 종류도 여러 가지 있죠. 참쑥, 진쑥, 뭐 맑은 대쑥, 뭐 털쑥, 뭐 다양합니다. 이거 말, 맑은 대쑥이요. 이것도 나물입니다.
와, 여기도 이 산미나리가 군락을 이루었습니다. 아주 뭐 살랑살랑 살랑. 와, 이 산미나리 보세요. 이 나물 맛있거든요. 이거 산에만 나는 미나리입니다. 늪에 나는 미나리도 있지만 이렇게 산에 산에 꼭 이렇게 그 후미진 곳에요. 산과 산을 연결시키는 산의 골짜기, 골짜기 사이에 이렇게 항상 산미나리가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와, 그냥 짝 파라네, 짝 파래. 이야. 네, 이거 원추리도 나물입니다. 원추리도요, 산에 나는 원추리도 있어요. 산 원추리요. 이렇게 한 무더기로 났네요. 그죠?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잘라진 곳이 있죠? 이런 거는요, 노루가 와서요 먹었어요. 이렇게 제가요 여기 많아서 그냥 이렇게 한 놈만 그냥 뜯어서요 가져가서요 그냥 맛만 볼 겁니다. 요 정도만 뜯어갈 겁니다. 오가피요. 오가피 이것도 봄 되면은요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 찔레처럼 이렇게 꺾어 먹습니다. 이렇게. 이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제가요 요거 이렇게 너무 예쁘게 커서요 이거 오가피도요 그냥 놔두려고요. 이렇게 오가피가 산에 자연산으로 나는데, 아, 조금만 만졌는데 엄청 향기롭네요. 오가피. 이런 것은 다 자연산이죠. 오가피. 아, 요거는 그냥 생, 생쌈 싸 먹어도 맛있죠. 그죠? 오가피. 이렇게 오가피. 네, 가는 길에 또 여기 무릇이 또 한 무더기 있네요. 어우, 그 사이에 많이 컸네요. 무릇. 예, 예전에 이거 장아찌도 담아 먹고요. 예, 이렇게 나물로도 먹었던 무릇. 아, 아, 무릇도 약간 마늘향 같은 향이 약간 나요. 꼭 생기고 보면, 예, 부추잎 같이 생겼죠. 그 저기 뿌리도 꼭 쪽파 뿌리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이것도 예전에 저희가 이제 한때 그 먹는 게 귀했을 때, 그랬을 때 일제 강점기라든가 이런 시기에 구황식물이었습니다. 무릇도. 무릇. 아우, 한번 쓰다듬어 주고 가야지. 그래, 잘 자라라.
양지, 이것도 양지풀인데요. 꽃을 보면 똑같아요. 양지풀. 꽃이 다섯 잎. 근데 이것은요, 바로 위에서 잎이 이렇게 삼엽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보세요. 양지풀인데.
그래서요, 새잎 양지꽃입니다. 그리고 전초를 한방약초로 이용합니다.
네, 요것도 나물이에요. 이것은 바로 담배나물입니다. 담배나물. 약간 이렇게, 음, 약간 이렇게 털이 있어 보인다 그럴까? 약간 까칠한 느낌도 있거든요. 네, 요것도 나물로 먹습니다. 나물로 먹는데요. 음, 좀 부드럽지가 않아서, 조금 덜 부드러워서 저희는
이 담뱃나물 잎도요, 전초를 말려서요, 달여 먹습니다. 한방약초입니다. 이렇게요, 이 산 저 산을 다니다가 보면은요, 하루 해가요 금방 저물어 옵니다. 그래서요, 오늘 또 여기까지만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연담 꽃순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